과세기간이란, 과세기간이 뭐야? 회계기간 이런 것처럼 과세표준을 계산하는 기초가 되는 기간이에요. 과세표준을 계산하는 기간이야. 그러면 과세표준이 또 뭔지 알아야 되겠죠? 과세표준은 납세 의무자가 납부해야 할 세액 산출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부가가치 세액을 산출하는 기준이 되는 건데 그 산출 기준에는 그것이 금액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숫자가 있을 수도 있어요. 수량. 그래서 세액 산출의 기준이 되는 숫자가 됐을 수도 있고 가액이 됐을 수도 있고 금액. 부가세는 이 금액으로 합니다. 그걸 보고 공급가액이라고 불러요. 부가세는 과세 표준은 뭐냐면 세액 산출을 하기 위한 금액인데 그 금액이 공급가액인데 그걸 계산하는 기간이 바로 과세기간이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걸 계산해서 세금을 내게 만들 거냐라는 얘기입니다. 자, 일반적인 경우 볼게요. 자, 사업자에 대한 부가세 과세기간은 다음과 같다. 단, 간이과세자는 방금 아까 봤던 영세한 사람 있죠? 이 사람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이에요. 과세기간이 한 번입니다. 이건 특수한 상황이니까 놔두고. 자, 일반 과세자의 경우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기라고 있죠? 자, 이렇게 보통 회계연도는 12달이라고 보면 1월 1일부터 12월 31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게 한 회계연도죠. 근데 부가세는 특이하게 과세기간이 법인세나 소득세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회계연도가 이렇게 되면 1년에 한 번씩 법인세를 내고 1년에 한 번씩 소득세를 내면 돼. 과세기간이라고 보면. 예? 근데 부가세는 과세기간이 6개월씩이야. 이렇게 짧아. 그래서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그 다음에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가 각각의 과세기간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1기라고 부르고 여기를 2기라고 부릅니다. 얘는 완전히 별개입니다. 회계연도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6개월씩이라. 1기, 이쪽 2기. 완전히 별개예요. 그 다음에 기타의 경우 신규로 사업을 개시하면 어떻게 할 거냐. 이게 앞전에부터 쭉 있었으면 과세기간이 이렇게 될 텐데 여기서 사업을 새로 시작할 수도 있잖아. 근데 과세기간을 여기서부터 하면 되겠어? 요 날로부터 해야 되겠죠. 이렇게. 예? 그 얘기를 하고 있네요. 사업 개시일로부터 그날에 속하는 과세기간의 종료일. 요 2월 달에 개시를 했으면 요 개시한 날로부터 그 과세기간이 종료한 날 6월 30일 이렇게 가야 되겠죠. 다만 사업 개시하기 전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을 하면, 자, 개시하기 전에 미리서 신청을 먼저 해요. 예? 요날 먼저 신청을 했다. 그러면 요날부터 요렇게 진행합니다. 신청을 하면 그 신청한 날로부터 그 신청일이 속하는 과세기간 종료일까지. 그리고 2기는 이렇게 가겠죠. 여기서 신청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문 닫으면 어떻게 할래? 폐업을 하게 됩니다. 쭉 이렇게 사업을 해오다가 폐업을 해. 여기 한 과세기간 있다가 요쯤에서 폐업을 한번 합니다. 폐업을 하게 되면 과세기간은 여기서부터 요날까지 해야지 요 뒤에 폐업을 했는데 여기까지 포함시키면 되겠어요? 아니겠죠. 그래서 폐업일까지를 과세기간으로 봅니다. 일반 과세자는, 그리고 간이과세자는 1월 1일부터 10월 말까지 이렇게.